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오, 사, 삼, 이, 일.
그걸 어떻게 따라고 말할 수가 있지?
공격이 시작됩니다.
저 솔큐
이거 뒤도는 거 있으면은 야타 빼고 이거 분리낼게요. 겐지, 겐지는 하나면 돼.
정면으로 나오면 주방 가능.
오케이, 하나, 한다, 한다, 한다. 오케이.
<laughs>
어, 그래.
개꿀? 야, 뭐 있죠, 얘? 겐데? 고속프로?
아, 필요 없어, 그런 거.
왼쪽, 왼쪽 불기 잡자. 오케이, 추진력을 얻었다.
나올 때 주방 가능?
오케이, 지금 갈게요.
주방 가능, 주방 가능.
하나, 둘, 셋. 빠질게. 못 잡았다.
나 죽는다, 이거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, 침 뱉어, 침 뱉어, 겐지한테.
아, 침을 치면 죽어? <laughs>
상대 하나 재워, 존나 재워.
이거 라인 주방 줄게요, 이번에.
라인 컷.
어, 주방 줘야겠다.
어, 힐 밴, 빨리 가.
어어.
어, 잘 자.
빵. 아이고, 불기가 도와줌.
주방 가능, 선생님.
오케이, 간다, 간다.
아, 잘못 줬어. 안 줬어.
아, 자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살았으면 됐어.
아, 우리 병장이 포함 먹을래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어?
아, 아 미안. 또 말한 거예요. 말하고 있을 거예요.
얘 왜 안, 얘 왜 안 죽지? 이상한 얘네.
뭐야, 재웠다!
와, 아나 존나 잘하지 않냐?
잘 잡았다, 빵.
인정. <laughs> 인정.
불기부터 포커싱 가능해, 이거?
대몽, 우나, 그 다음에.
안 되겠다, 방금
이도 없어서 포커싱 안 돼요. 혼자 따야 돼.
차례, 차, 차례 원. 아이고.
어, 막,
나 살았어. 차, 그 라인 원, 라인 원.
아, 뒤에 이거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잠깐만.
상대 삼 탱, 아니, 겐지 원딜이네.
아, 이거 살 수가 없다.
이거 혹시 루, 약간 초월버리고 루슈 가능?
하나.
네, 루슈 가능? 오케이. 이거 이속도 필요할 것 같아서.
아우, 씨부레 엄청 아프네.
어우, 새벽 존나 빡세네.
새벽 큐요?
새벽, 새벽.
살았어, 살았어.
아, 새벽 큐.
도망갈게.
주방 있어요.
오케이.
뒤에 겐지.
겐지 컷.
어우, 진짜 너무 잘한다.
일부러 안 끼웠어. 어?
에?
일부러 안 끼웠는데?
내가 아까 몇 번 날아댕기. 아, 뭐야 이거. 정착지는 결국 여기야? 와, 이걸 산다고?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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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어, 아, 케어. 아, 나 케어. 나, 겐지 잡아.
어, 그만 날려.
둘이 잡았어?
네, 풀기 잡았어요.
아, 예. 나 이속 쓰다가 일어나는 손 타이밍을 맞거든.
거의 준비됐습니다.
이속 쓴다?
자탄, 자탄 도피, 자탄 도피.
야, 그래, 빼볼래, 빼볼래?
도피님, 자탄 도피. 뭐야?
오케이, 오케이.
마침 필요 반갑.
자단 둠피 오케이. 궁 안 쓰고 있을게요. 근데 대신 묶을 때 상대 주방, 아니, 상대 주방, 주, 주방하고 자방 빠지는 거 확인하고 묶어야 돼요.
네, 네, 지금 화면을 Q, Q 눌러주세요. 아, 아, 시,
둠피궁 주방하고 자방에 묶, 막혀가지고.
주방 빠지고.
주방 빠지고.
지금!
간다, 간다, 이, 지금이다. 나이스! 맞아도 안 죽어. 괜찮아.
나이스요. 우리 망치로 막자, 망치로. 우클릭 이거.
네.
라인 띄워줄 수 있어요, 병장님?
네? 잠시만요. 네, 라인 띄워줄 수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이거 용검 잘 들어오면은 비트로 찍을게. 자판에 웬만해서 찍을 텐데.
어, 퍽. 번역이 터졌다.
오!
아, 지금, 지금 하면 될 것 같은데?
아, 못됐다. 이거 내가 재야겠다.
겐지, 아, 겐지.
뭐야, 타노스.
나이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야, 이거 나 아나 버티고 갈게.
빠질게요.
아, 나 빨라, 빨라.
루시우가 가붙어.
좋아.
천천히 해요.
김병장은, 김병장은 다른 둠피랑 좀 달라.
네, 빠질게요, 빠질게요.
빨라, 좋아, 빨라, 좋아.
확실히 뭔가 좀 달라. 많이 만나봤는데 좀 다르지.
아, 거의 다 왔어.
오케이.
어디가? 어, 탱커 기다려.
야, 마이크 꺼줄?
상대 다 해줄게.
자산 좀 피해야 돼요. 수빈이 묶으지 마요. 아이고.
이미 썼는데?
겐지필, 겐지필.
묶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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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어줄게.
전쟁은 이긴.
아, 죽었네?
아, 루시우 우클릭에 어퍼컷이, 어퍼컷이 안 써지는구나.
이게, 어, 거의 우리 사이코짓 하고 있어.
나 지금 알았다.
수빈 앞에서. <laughs>
빠질게요.
갈 수 있나?
내가 이속으로 그냥 뒷라인 좀 잘 쏠게.
아니, 그럼 버틸 수 있어? 살짝만?
방송 가능. 이거 주방 있어, 주방 있어, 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막판 가능하, 막판 가능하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비벼! 비벼! 누나 탄다! 비벼!
와, 아무도 안 받았다.
뭐야, 뭐야. 어, 채웠다, 채웠다!
아, 요거 너무 넘어갔어. 아, 근데 안 돼.
채웠는데 저 못 잡겠다, 저거.
이거 안 된다.
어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비벼주느라 내가 뒤에 못 있었어.
원님 끌기 가능? 아, 내가 디바 할까 이거?
아,
자리 할까 이거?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자리야 원탱이라 정면대 빡 정도 주면서 다시 리스폰 나가면 될 것 같거든요?
어, 맥크리 저, 저걸 사네.
가자, 이속 좀, 이속 좀, 이속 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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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어분 없어.
루시우 뒤에 있어.
어분 없어. 아, 녹았다.
오케이, 담턴 필요한데 힐 밴이 안 들어가서. 모이라 살짝 필요하거든요? Thank you.
이 끝에 힐 가능해요, 둠피?
손 가능 이거?
힐 가시긴, 자리야, 자리야, 원. 나이스.
업적해줘.
주방 가능, 두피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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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.
같이 녹았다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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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백백, 이속, 이속, 이속.
이 와중에 하나 더.
이속 키면서 망치 박자, 이속 망치.
제가 이제 뛰어줄 수 있어요, 라인님. 신호 주면 뛰어줄 수 있어. 아, 아, 뛸 것도 없네, 어차피. 어, 뛸 것도 없네.
아, 루시우 뒤에.
네, 많이 좋다.
맥크리 뒤에 루시우 뒤에.
와, 헤드 세대 맞았다. 와, 루시 우클이 잘 미쳤다, 나이스.
어, 알아.
잘 막았다.
<laughs> 응, 알아, 뭐야.
거기서 찍길래 내가 바로.
아, 채팅창 활기차서 좋다.
<laughs> 그니까, 잘 밀었어.
진짜.
이 시간에 채팅창 막 올라가니까 뭐, 뭔지 나도 훈훈하다.
아, 그렇게 계속 한판 풀려갔어.
가자.
야, 저 도날, 도날드, 아, 그 뭐야, 저거.
이속가 맡겨봐요.
아, 적당히.
저 방 안으로, 방 안으로 들어갈까, 호텔로, 왼쪽.
오케이, 호텔로.
이속으로 지금, 이속으로 지금!
하나, 둘, 셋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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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좋아, 좋아.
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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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씨발.
와, 뭐야.
가, 가, 가.
상대 솜브라 죽었어.
음, 솜브라 죽었어.
거점에 제 깃발이 꽂는 중이에요.
둠피다, 둠피.
방금
자리야 너무 빨갛다. 같이 누웠어, 같이 누웠어.
와, 주방 주는데 왜 맞돌이냐? 상대 맞네?
거의 팍 그래요. 주방에 바뀌었어요.
슈퍼.
라인 여기 있다.
야, 얘들아, 우리 오른쪽 방 안에 라인.
오, 뭐야.
나이스.
라인 원.
와, 이거 못 잡았네.
빠질게요, 빠질게요.
앞에 또 뭐야, 앞에.
맞다, 우리 공격이었지. 나 우리 수비인 줄 알았어.
상대방 무이 위도우 잘 쏘는데, 우리 위도우 하나.
헤헤.
라인 원.
아, 나 해킹 당할 뻔했어.
업적해줘.
오케이.
아, 모르겠다.
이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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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야.
가자, 가자, 가자. 땡겨, 땡겨.
했어!
나 샀어.
여기, 여기.
헤이.
나 간다 이거.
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
자리 잡아야 돼.
나이스.
나이스.
헤이 헤이.
<laughs>
안녕.
Nice, nice, nice.
아, 불기 화물 밀어, 불기 화물 밀어. 화물 밀어, 화물 밀어. 이 앞에서 압박하자, 이거.
뭐야, 뭐야, 뭐야.
못 오게. 계속 압박하자, 이거.
어, 야야야야야.
야, 우리는 안 빼.
다 앞으로 와, 불기 빼고, 불기 빼고 다 앞으로 오라고. 아니.
솜브라, 솜브라 뒤에 있어, 뒤에 있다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어, 좋다.
채팅창 화려해서 기분 좋다.
불기 개피라 못 들어와?
솜, 솜브라 빠졌어요? 솜브라 여기 있다.
솜브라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, 루시가.
뭐야, 나 왜 누워? 자탄 나와. 호응 가능?
잡았어요?
오, 나이스 캐논.
와, 일 분 맞았어.
그,
할만해. 앞에 다 죽었어. 상대 힐러 두 마리야. 이속 없좀요, 루시우님.
아, 그냥 그치요.
<laughs> 네.
우리 루시우 뒤졌냐?
발레해요.
이 루시 숨졌어.
둠피궁 맞았어.
발레해요. <laughs>
아나필 제발! 아나필 제발!
맞아, 외국 스트림용 방 같아.
제발!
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제발!
뛰었어.
안 뒤져, 루시우 때문에.
<laughs> 드립 치는 거 발레하세요라고 말하는 거 봐.
아, 그것만 너무 떴어. 위치가 안 돌아.
이속업 좀 지금 압박하자.
아, 했어. 바로 했어. 안 하기 전에 이미 죽었어.
필!
상대
어, 다 눕혔다, 다 눕혔다, 다 눕혔다.
웃겼다.
한명 먹었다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 계속 지키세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뭐요?
<laughs>
이거 이대로 또 돌리면 또 다 같은 멤버로 만나는 거 아니야?
아, 너너 니 피하려고요.
설마.
말하기 전에 바로바로 있었어.
최고의 플레이.
타이밍 안 돼.
이야, 이거, 이거. 딜 엄청 들어간 거 봐.
잘했습니다. 에에에!
아이, 둠피 원래 맞추기 힘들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
뭐야, 조식이 칠십칠 퍼센트.
칠십칠.
지렸다.
겨우 이거냐.
오.
바, 바로 돌려요.
유튜브 대박.
안 돌려요.
<laughs>